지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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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민아. 야, 눈, 아, 아, 아깝다, 아깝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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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있어.
야, 그냥, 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잠깐만. 야, 돌 줘봐, 돌.
아니, 둘이 무서워서 어떡해. 일단, 새끼 자. 어떻게
유튜브에 올릴 거야, 이거. 응. 잠깐 됐지?
응, 어,
됐어, 됐어, 됐어. 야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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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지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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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예, 예, 잠깐만, 잠깐, 내가 해볼게. 오케이. 자, 제가 해볼게요.
길명, 길명.
내가 해줄게. 오케이, 알겠어.
야, 머리를 눌러야 돼, 머리를.
야, 다시 한번 해볼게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야, 원래였으면 날았는데 이게 왜 안 날아? 얘는 뭘 먹은 거야, 지금?
야, 이, 이, 이.
야, come on.
왜 이렇게 안 죽어?
Come on.
왜 이렇게 안 죽어?
죽었다, 죽었다, 죽었다. 죽었어, 죽었어.
조져.
죽었어.
됐다, 가자.
죽었어. 오케이, 임무 완료.